서울시 버스와 지하철 요금이 기본 요금을 중심으로 삼백 원씩 오른다. 지난 이천십오 년 인상 이후 팔 년째 동결됐던 요금이 마침내 인상됐지만 육십오 세 이상의 무임이용자에 대한 국비 지원이 없으면 적자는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란 우려가 나온다. 십이일 서울시는 물가대책위원회를 열어 이런 내용의 대중교통 요금 조정안을 심의 확정했다고 밝혔다. 서울시는 지난 이월 시민공청회와 삼월 서울시의회를 통해 각계각층의 의견을 청취한 바 있다. 다음 달 십이일부터 시내버스 기본요금은 천이백 원에서 천오백 원으로 삼백 원 올리고 지하철 기본요금은 오는 시월 칠일부터 교통카드 기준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사백 원으로 백오십 원 인상하는 내용이다. 지하철 요금은 내년 하반기 백오십 원이 더 오를 예정이어서 결과적으로 일 년 새 삼백 원이 상승하는 것이다. 버스 종류별 요금 인상폭은 카드 기준으로 간선지선 버스 삼백 원, 순환 차등 버스 삼백 원, 광역버스 칠백 원, 심야 버스 삼백오십 원, 마을버스 삼백 원이다. 이번 서울의 대중교통 요금 인상은 지난 이천십오 년 유월 이후 팔 년 일 개월 만이지만 서울시는 무임수송 손실 보전과 서울교통공사 적자를 고려하면 삼백 원 인상도 부족하다는 입장이다. 다만 조정안에 따라 버스와 지하철 모두 기본요금만 인상하고 수도권 통합 환승과 지하철 거리 비례에 적용되는 거리당 추가 요금은 동결했다. 청소년 어린이는 조정되는 일반 요금의 현재 할인 비율을 적용해 조정키로 하고 버스 현금 요금은 카드 요금과 동일하게 맞추거나 동결하여 인상폭을 최소화하기로 했다. 현재 청소년은 일반 요금의 사십에서 사십이 퍼센트, 어린이는 일반 요금의 육십삼에서 육십사 퍼센트 할인받고 있다. 요금 인상 후에도 청소년 어린이 할인 비율은 지속 유지된다. 아울러 현재 버스 교통카드 이용률은 구십구 퍼센트에 이르고 있고 현금 없는 버스 운영 노선이 점차 확대되고 있는 점을 고려해 카드 요금과 현금 요금을 동일하게 조정하거나 동결해 추가 요금 부담을 없애기로 했다. 다만 서울시는 이번 요금 인상안을 발표하면서 정부가 무임손실 국비 지원에 비협조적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고 날을 세웠다. 통계청 등에 따르면 연평균 서울 인구는 신도시 전출 등으로 전체 인구가 지속 감소하는 반면 고령화로 육십오 세 이상 무임 이용 인구가 지속 증가하고 있다. 이에 따라 무임이용자가 지하철 전체 이용객의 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연 삼천이백칠십억 원 손실이 발생하고 있다. 오세훈 시장은 지난 이월 팔일 국회를 방문해 올해 정부 예산안에 공익서비스 손실보전 피에스오 국비 지원이 반영되지 않은 점을 지적하며 정부 여당의 협조를 요구한 바 있다.